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오늘은 타이탄의 도구들 두 번째 논제문입니다.
네, 디로딩이란 말을 아시나요? 디로딩이란 본래 근력 운동이나 경기를 위한 훈련에 사용되는 개념인데, 이 책의 많은 타이탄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디로딩의 가치를 적용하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디로딩은 내려놓는, 뒤로 물러나는, 부담을 제거하는 등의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디로딩 시간에 대해 설명하면서 시간에 구애됨 없이 큰 가능성을 떠올려보는 여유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더 큰 성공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더 큰 성공의 그림을 그려볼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문장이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디로딩의 시간을 얼마로 정할지는 개인의 자유다. 중요한 것은 디로딩 시간을 실제로 갖는 것이다. 좋은 아이디어는 디로딩 시간에 나온다고 타이탄은 강조한다. 음표 사이의 침묵이 음악을 만드는 것처럼 말이다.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원한다면 15분 후에 회의가 예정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 시간에 구애됨 없이 큰 가능성을 떠올려보는 여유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더 큰 성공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더 큰 성공의 그림을 그려볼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작은 성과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되 이것들을 꿰어 빛나는 보배로 만들 수 있는 큰 생각을 할 시간을 의도적으로 내야 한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디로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디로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디로딩이란 말을 딱 들었을 때 처음 생각난 거는 수면 시간이었어요.
네. 수면 시간이 왜 또 오죠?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일상 하루의 모든 정보들을 뇌가 다 정보 받은 다음에 수면 시간에 그거를 재조합, 정리하는 시간을 뇌가 갖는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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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쉼의 시간, 그 수면 시간이 없으면은 뇌는 정보를 아무리 많이 집어넣어도 그거를 내 걸로 만들지 못하고 다 날려버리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요 수면 시간, 쉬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아, 수면 시간이 곧 디로딩 시간이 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 타이탄의 도구들 이제 뒷부분에 보면 그런 말도 제가 봤던 것 같아요. 결국 잘 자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진짜 잠을 잘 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수면.
너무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디로딩 시간에 대해서 이게 물론 큰 그림을 그리고 더 큰 성공을 위해서 디로딩 시간을 가지라고 지금 저자가 권하고 있지만, 저는 인생에 있어서 누구든지 이 디로딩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잠은 누구나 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누구든지 자신의 성공, 행복, 또 더 나은 삶을 위해서는 이 디로딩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똑같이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네. 네.
우리가 인생에서 한 8만 시간 정도 일을 한다고 해요.
네.
근데 그 일을 하기 전에 우리는 스펙만 쌓고
네. 그쵸.
생각을 안 해봤어요. 우리가
음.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나온 예시가 딱 이거였어요. 우리가 2시간짜리 저녁을 먹기 위해서 5분 정도의 메뉴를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네. 필요하죠. 아니, 저는 그보다 더 오래 걸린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
뭐 먹어야 될지. 먹는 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예. 그쵸.
네.
근데 그 저녁을 위해서도 5분을 투자하는데 우리가 8만 시간을 평생 일할 건데 그거에 5%, 10% 되는 시간을 할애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네. 네. <laughs> 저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저도 못했어요.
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대학생 때, 대학교에 있을 때, 그때였을 텐데, 그때 솔직히 말하면은 저도 그랬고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했을 거예요.
음. 네. 네.
더러는 노느라고 못했고, 더러는 학점에 스펙 쌓는다고 못했고, 취업을 준비한다는 이야기로 어떤 회사에 어떻게 평생 내가 일할지는 생각지 않았으면서 그냥 회사 하나 찍고서 이 회사 갈 거야 한 다음에 그 회사를 가기 위해서 스펙을 쌓는 거, 거기에만 매진했지, 우리가 일평생 그 회사 나온 다음에 그 남은 인생을 생각하면서까지 우리가 전체를 가지고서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넘어갔죠. 음. 음. 네. 근데 이게 이렇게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게 디로딩 시간이라면 왜 이거를 하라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을까? 이거를 좀 강조해주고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뭔가 그 환경을 제공해주고 했다면 좋지 않았을까요? 왜 대한민국에 이런 시간이 없죠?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laughs>
이 디로딩 시간을 가지면은 굉장히 나태한 사람처럼 보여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성실해야 된다, 열심히 해야 된다.
아, 맞아.
공부를 할 때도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다.
앉아서 효율을 따지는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앉아가지고 뭐 10시간, 12시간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모습, 그걸로 아, 이 친구가 열심히 하는구나를 판단하지,
아, 맞습니다. 음, 음,
성적으로 아, 얘 왜 그럴까라고 안 하고, 성적도 중요하지만 일단 앉아있는 시간, 하는 모습, 그런 것들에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풍토 때문에 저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좀 디로딩 시간을 잘 못 갖는 게 아닐까.
네, 네. 그 예전에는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는 그 어떤 새마을 운동이 있었잖아요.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일해야 된다.
아, 맞아.
근데 이제는 이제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 어떤 경제 성장을 이뤘기 때문에 이제는 문화가 아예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디로딩의 문화로. 네.
이게 그때는 사실 저희가 창조적인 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주어진 일을 완수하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시대는 창조적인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네. 주어진 거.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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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려면은 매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들, 새로운 행동을 해보고 새로운 경험들을 해보고 뭔가 그런 것들 안에서 창조적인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디로딩의 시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이런 이제 독서 토론, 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한 번 더 인식할 수 있는 시간에 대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아까 전에 그 대학생 시절 얘기하셨잖아요. 네. 못 모르고 그냥 뭐 눈에 보이는 대로 어떤 사건이 생기면 그 사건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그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로 약간 허비했다고는 할 수 없죠. 그것도 물론 경험이 되긴 했지만 그렇게 보이는 것에 쫓아가다 보니까 결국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해되시죠?
네.
네, 뭔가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지 못하고 항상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흐름에 따라서 그냥 그렇게 딸려가는 느낌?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떤 임계점에 도달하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살지? 난 누구이지? 뭔가 그런 허무감에 빠져들 수 있고 어떤 우울감에 사로잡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디로딩 시간은 결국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더 큰 성공의 그림을 그려본다? 뭐 앞날의 미래를 생각해보고 그러면 결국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해보는 게 시작점이 될 수 있고 내가 뭘 잘하는지부터 내 장점, 강점 뭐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아, 디로딩 시간이 내 삶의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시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저는 이 디로딩 시간이 굉장히 일맥상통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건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반응을 할지 대응을 할지 결정을 해야 돼요.
반응할지 대응할지 결정을 해야 된다.
그렇죠.
오.
반응은 입력과 출력이에요.
아, 입력, 출력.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네.
저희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주로 많이 그랬었죠. 어떤 사건이 딱 오면은 안 좋은 일이었을 때 딱 일어나자마자 바로 입에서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네. 아, 반응 있죠.
예.
네.
그거는 반응이에요.
반응이다. 오, 오케이.
근데 그 사건이 딱 일어났을 때 잠깐 한 발자국 물러나서 그 사건을 바라보고 이게 왜 일어났는지, 나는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최선이 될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거는 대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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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대응이다.
그러면 자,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반응만 하고 왔으면 파도 타고 떠밀려 다니듯이 여기저기 그냥 계속 떠밀려 다니다가 어느 순간 여긴 내 목적지가 아닌데 이게 돼버리는 거고, 대응을 하게 되면은 상황을 보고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그 사건에 역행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순응해서 파도를 타고 흘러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 아, 굉장히 중요해요.
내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내 힘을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아니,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럼 결국은 대응을 하게 되면은 내가 그 상황을 내 거로 만들어갈 수 있다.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요. 그러면 아까 일맥상통한 얘기라고 하신 게 그런 의미거든요.
네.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진다는 것이 결국은 내가 이제 반응만 하고 사는 게 아니라 디로딩 시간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대응의 힘을 길러서 내가 내 상황을 만들어간다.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전에 말씀하신 더 큰 성공의 그림을 그려볼 시간, 이걸 가지고 있으면 그 큰 그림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 큰 그림 안에서 작은 사건을 만났을 때, 아, 그 큰 그림에 의해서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것들이 판단이 나오겠죠.
음, 음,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들을 할 때 바로 우리가 뭔가를 할 때 무조건 0.5초 내에 뭘 해야 된다, 뭐 이런 강박적인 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충분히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디로딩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겁니다.
음, 어. 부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부자들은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자기의 그
네.
반응을 안 하고 대응을 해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갈 수 있었던 거죠.
이 놓치고 싶지 않네요.
네.
대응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근데.
아, 진짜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말이 있어요. 길을 만든 자가 길을 통제할 수 있다. 이런 말도 이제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제가 본 기억이 나거든요.
아,
결국은 큰 그림을 그려본 사람, 또는 그 길이 어디로 나는지 아는 사람, 그 목적지가 분명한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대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뭔가, 그러니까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와, 이걸 우리는 타이탄의 도구를 통해서 이제 접한 건가요?
그쵸.
<laughs>
좀 빨리 알았어야 되는 건데.
네. 디로딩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희도 디로딩 시간을 꼭 가지면서 살면 좋겠네요.
네. 오늘 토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댓글로 써주시면 더 다양한 의견들과 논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할까요?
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네. 지금까지 책 읽는 형제들의 부자들의 서사였습니다.